이곳은 사정전입니다. 사정전은 임금님이 정무를 보는 공간입니다. 만춘전과 천추전은 사정전의 부속 건물인데 이 두 건물과 달리 사정전에는 온돌이 없습니다. 임금님이 정무를 보는 곳을 편전이라 하는데 경복궁의 편전은 사정전입니다. 사정전은 좌우에 만춘전과 천추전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사정전은 좌우에 만춘전과 천추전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 건물이 독립되어 있지만 예전에는 복도각으로 연결되어 있어 신발을 신지 않고 벗은발로 다녔습니다. 만춘전과 천추전은 세종이 창건한 건물입니다. 만춘은 만년이 봄이고 만은 영원하다는 의미를 가지며 춘은 오행에서 동쪽을 가리킵니다. 오랜 시간 국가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천추전의 천추란 천년의 가을을 이라는 뜻입니다. 천은 영원하다는 의미를 가지며 추는 오행상 서쪽을 가리킵니다. 여기에는 국가의 깃들이 오래도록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만춘전과 천추전의 위치 또한 오행을 따라 만춘전은 동쪽에, 천추전은 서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사정전이 있어 만춘전과 천추전이 사정전을 보조하고 있습니다. 사정전은 임금님이 정무를 보는 공간입니다. 만춘전과 천추전은 사정전이 부속 전각으로 왕과 신하가 만나 나라 일을 의논하거나 경연을 열던 곳입니다. 사정전 내부 임금의 의자와 일월 오악병이 있습니다. 사정전의 행각은 물건을 갈무리하는 곳으로 천자고, 지자고처럼 천자문의 글자 순서대로 표기된 팻말이 있습니다. 사정전은 임금님이 신하들과 정사를 논하고 경전을 강의하기도 하며 때로는 과거 시험을 보기도 하던 국왕의 일상 업무가 이루어지는 편전입니다. 천하의 이치는 생각하면 깨닫고 생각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사람들 중에는 지혜로운 사람, 어리석은 사람, 현명한 사람, 변변치 못한 사람이 섞여 있고 모든 일에는 시비와 얽혀 있습니다. 사정전은 임금님이 백성을 위해 늘 깨어있는 마음과 부지런함으로 정치를 펴는 공간입니다. 사정전의 부속 건물 만춘전에는 구들이 놓이고 온돌이 깔려 있습니다. 만춘전과 천추전은 겨울에도 이곳에서 직무를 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춘전과 천추전은 구들이 놓여 있어 겨울에도 물을 깔고 있습니다. 천추전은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과 많이 만나던 곳이기도 합니다. 세종대왕님은 이곳에서 밤 늦게까지 글을 읽었고 집현전 학사들이 편찬한 자치통감포의의 잘못을 바로잡고 훈민정음을 창제하시느라 고심하신 곳입니다. 지금의 천추전은 조선 최초의 정승이자 세종의 아들인 문종이 승하신 곳이기도 합니다. 물적 자원에는 한계가 있지만 인간의 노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사정전은 세종대왕이 내 백성을 어여삐 여겨 율령을 보내던 곳입니다. 감사합니다.